대박이다. 이제 1분만 늦었어도 먹겠어.
근데 참, 너 최고다.
택시를 타볼까요? 택시. 일단 앱 설치를 해야 돼. 앱 설치하고 휴가 인증하고 저 GPS 저거 꼭 켜야 됨. 프로그램 완료. 내 눈이 좀 예쁘게 온다. 춥긴 한데. 종합안내센터 가가지고 무슨 등록해야 된다 했던 것 같은데. 여기 있다. 접수처. 그래서 어디로 들어가? 저기 안에 1부터 오전 시간 다 있는 건가?
저 화살표로 그런 것 같은데.
그렇군.
가보자.
저 흩날리는 태극기.
태극기 휘날리는.
되게 예쁘게 지켜. 짠. 가봅시다, 가봅시다, 가봅시다. 여기서 또 뭐 등록을 해야 되는 건가? 여기 있네. 전시관 입장 등록처.
약간 내가 생각한 사이즈가 아니야.
여기 너무 크고 너무 복잡한데? 길이? 여기 맞겠지요? 무빙워크도 있네. 어? 무빙워크인데 안 움직여.
우리 아빠 얼었다고.
<laughs> 어, 1관. 가봅시다. <laughs> 얘는 잘 해놨다, 되게. 오, 나름 재밌는데?
여기 되게 큰데?
오, 점점 퍼져나간다. 이야, 멋있다. 다 원색으로? 어때?
내가 내 생각하고 믿으신 게
오.
재건축 들어가잖아. 네, 그래서 이제 재건축 들어가면 이제 아파트 하나 생기는 거지, 서울에.
우리 오늘 술 진짜 많이 마시네.
오.
미치겠다.
이 정도로 먹은 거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.
나도. 술 진짜 오랜만에 마신다. 엄청 많이 넣네. 잘 먹겠습니다. 그거 내가 알려준 스킬 아니야?
난 원래 그렇게 먹는데?
아, 원래 그래?
응.
나랑 똑같아.
뜨거우면 먹어.
나도 순대 이렇게 다 덜어놔, 나는.
난 조금씩.
헐, 뭐야, 육회 대박. 진짜 맛있어.
응.
음, 미쳤다. 야, 굴젓이 되게 맛있네.
맛있어.
괜찮다. 아까 거기 가서 막 파스타나 막 대창덮밥 이런 거 먹었으면은 <laughs> 속 진짜 니글니글했을 듯.
느끼했어, 난.